네, 여러분 2020년 9월 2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수함수 요놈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요놈의 그래프와 일치한다라고 돼 있단 말이야. 그랬을 때 요놈의 값을 구해라라고 돼 있어. 그럼 이동 한번 해볼게요. 자, 얘는 y축의 방향으로 B만큼이니까 y는 5의 자, x-a, a만큼 x-a 그다음에 더하기 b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. 요놈이 바로 뭐가 돼야 되냐면 9분의 1, 9분의 1, 5의 x-1제곱 더하기 2다라고 둘이 같이 겹쳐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이 두 개가 겹치기 위해서는 어찌 돼야 되나요? 당연히 b는 2가 일단 돼야 되겠고요. B. 그다음 여기는 요놈과 요놈은 같아야 되겠네요. 그럼 얘를 정리해 보면 얘 있죠? 얘는 5의 마이너스 a제곱 곱하기 5의 x제곱이 되고요. 얘는 5의 마이너스 1제곱 9분의 1, 9분의 1, 9분의 1 곱하기 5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5의 x제곱이 됩니다. 이 두 개가 일치하기 위해서는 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5의 마이너스 a제곱이 바로 9분의 1, 9분의 1 곱하기 5의 마이너스 1제곱과 같아야 됩니다. 자, 이제 얘를 비교해서 풀면 5의 a제곱은 5의 a제곱은 뭐가 돼요? 9 곱하기 5다라고 쓸 수가 있죠. 9, 45입니다. 45. 이렇게. 근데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은 5의 a제곱 더하기 b를 구해라 라고 돼 있으니까 45 더하기 b 2를 정리해주면 47이다 라는 답이 바로 그냥 얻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 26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